한때 이 지구에서 완전히 사라졌다고 믿었던 작은 도마뱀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 크레스티드 게코가 어떻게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났는지 그 이야기를 따라가 볼게요. 이 작은 도마뱀의 고향은 남태평양의 섬 뉴칼레도니아의 따뜻하고 습한 숲입니다. 밤이 되면 이끼 낀 나뭇가지를 타고 조용히 움직이며 숲을 누비던 존재였죠. 크레스티드 게코는 나뭇잎 사이를 오르내리며 작은 벌레를 사냥하고 crest와 큰 눈으로 주변을 살피며 밤을 보냈습니다. 숲속에서는 그저 평범한 야생의 한 주민이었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은 이 도마뱀을 거의 보지 못하게 됩니다. 관찰 기록은 줄어들고 연구자들의 노트에서도 점점 그 이름이 사라져갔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크레스티드 게코가 사실상 멸종되었다고 믿게 됩니다. 이름은 도감과 박물관 표본 속에만 남아 과거에 살았던 동물처럼 취급되었죠. 한편 그들이 살던 숲도 점점 모습을 바꿔갔습니다. 개발과 서식지 감소, 기후 변화로 인해 예전 같던 숲은 조금씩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아무리 찾아도 크레스티드 게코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사이 아주 길고도 고요한 침묵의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밤 연구자들은 다시 한번 뉴칼레도니아의 숲을 조사하기로 합니다. 손전등 불빛에 의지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두운 숲을 천천히 걸어 들어갔죠. 손전등 빛이 비춘 나뭇가지 위에는 낯익은 실루엣의 작은 도마뱀 한 마리가 붙어 있었습니다. 연구자들 머릿속에는 단 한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설마 크레스티드 게코? 연구자들은 사진을 찍고 표본과 예전 기록들을 하나하나 대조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멸종된 줄 알았던 그 종, 크레스티드 게코가 아직 살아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멸종된 줄 알았던 크레스티드 게코가 재발견됐다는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학계와 파충류 애호가들 사이에서 작은 도마뱀 한 종의 귀환은 큰 화제가 되었죠. 크레스티드 게코는 온순한 성격과 비교적 쉬운 사육 난이도 덕분에 곧 반려 파충류로 큰 인기를 얻게 됩니다. 이제 이 도마뱀은 멀리 숲속이 아니라 사람들의 손 위에서 살아가게 되었죠. 브리딩이 이어지면서 크레스티드 게코는 lily white, tricolor처럼 정말 다양한 색과 무늬를 가진 모습으로 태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종이라고 믿기 어려울 만큼 서로 다른 얼굴들을 보여주게 되죠. 하지만 크레스티드 게코의 이야기는 단지 귀여운 애완동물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멸종된 줄 알았던 생명이 다시 발견된 이 사례는 자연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손 위에 있을지도 모르는 한 마리 크레스티드 게코는 사실 멸종과 재발견의 긴 역사를 품고 있습니다. 이 작은 생명 하나와 함께하는 시간이 조금은 더 특별하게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라진 줄 알았던 작은 도마뱀은 이렇게 다시 숲에서, 그리고 이제는 우리 곁에서 조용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금님이네 다큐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편도 꼭 함께 해주세요.
이것도 좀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요.